전화 왔어, 그녀에게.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다시 뭐 말 좀 해보. 다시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오케이. 잠깐만, 목소리가 왜 지직거리지?
어? 아, 그 제 문제예요. 잠시만요.
네. 사라졌어요. 인사 한번 하고 도주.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가 별로였나? 어떻게 할까? 안녕하세요. 민트롤입니다. 하이루? I'm 민트롤. 아니면은 여 히사시부리 우유씨 세상에 속보 한우유 인터넷 나간 방송대. 어, 야! 오이! 오이! 아니 저기 마이크 <laughs> 마이크가 안 된다니까 인터넷선을 끊어버리는 그녀. 마이크 안 된다고? 아니 인터넷선 뽑아버려. 스펙을 한번 이때 한번 구경 좀 해볼까? 천오백팔십 레벨 원정대가 백사십삼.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라. 원정대 레벨이요. 아우 백사십삼 살밖에 안 되셨네. 응? 한창 좋을 때네. 아우 귀여워. 백사십삼 살이야? 한우유씨? 어 잠깐만. 무기 품질이 왜 파랭이야? 뭐지? 데모닉은 다리로 싸우나? 데모닉 발차기예요? 데모닉은 발, 아, 다리, 하체가 중요하구나, 데모닉이. 어, 벌, 아, 어쩐지, 아, 무기 품질 구십오면 양양하네. 어? 아, 무기, 아, 무기 품질 구십오. 잠깐만. 아니, 마리린도 한 마리 키우시네? 말, 마리린도 하나 키우시네요? 오, 귀요미 마리린 한 마리 분양받으셨네? 어. 안녕하세요?
나 들리세요?
마이크 안 되셔가지고 모두 인터넷을 다 뽑아버리셨나요?
아, 아, 예, 예. 갑자기 마이크가 안 돼서 인터넷이 혼자 꺼졌어요.
<laughs> 아유, 좋아요.
아유, 만나서 영광입니다. 저,
아, 저도 너무 반가워서 너무 반갑습니다. 냥바타 또 입고 왔어요.
아유, 반- 아, 진짜요?
어? 아! 아니, 냥바타 입고 계시더라고.
아, 아, 저희 사, 저희 같이 서볼까요?
어, 여기 예쁘네요.
음, 음, 사진 한 장 좀 찍죠.
사진 하나 찍죠? 네. 자, 김, 김치.
김치, 하나, 둘, 셋.
네, 둘, 셋. 아, 아, 좋다, 좋다. 아, 아.
저희 가기 전에 <clears throat> 좀 친해져 할까 해가지고.
어, 그러, 그러긴 해요. 우리, 어, 뭐, 어, 우리 뭐, 어, 좋아요.
어, 뭐부터 물어봐야 되지? <laughs> 어?
오, 로, 로아 언제 시작하셨어요?
아, 저 작년 여름이요.
작년 여름에 한 사 개월 정도 더 빨라져, 빨리 시작했구나.
아, 와, 어른인데?
와. 그럼요. 저는 무려 <laughs> 틀, 하울링이라는 스킬을 딱 쓰면은 피해량 증가가 딱 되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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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네요. 저 이런 거 처음이거든요.
아, 저도요. <clears throat> 좋아요.
아, 쿠쿠에서 그 스- 스코를 많이 만나, 만나셨다고도 들었거든요.
네. 숙제, 그러니까 같이 쿠쿠할 사람 모으면 다 학원이에요.
네.
가디언 잡으러 모여도 다 학원이에요.
아, 아,
저 한우마탄 처음인데 가능한가요? 다, 예.
<laughs> 자동적으로 학원파 패시브가 붙어있구나.
<laughs> 예. 예. 제 패시브가 학원이에요. 막,
저희 이러고 있으니까 좀 커플 같네요.
어,
어, 아니, 또 목이 색깔도 비슷하네?
어, 좀, 어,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 그, 그, 그쵸.
모자가 잘 어울리시네요.
아, 그러게. 아, 감사합니다.
얼굴형이랑 딱이다.
민트님도 선글라스 딱 민트색이랑 잘 어울리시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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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너 치면 엄청 잘 뜨는데요?
어, 정말요? 역시.
네.
야.
어, 저희 둘이 떴네요.
어, 저희 둘이 또 떴네요. 잠시만요.
그러, 그러니까요. 아, 이거 좋네.
어, 어, 저도 했는데.
아, 이거 캡처해놔야겠다. 네?
<laughs> 나도 했- 이게 제가 구십, 구십삼 줄에 네오격 한 방 박으면 돼요.
그, 그쵸. 기준?
나이스. 이거지. <laughs>
오!
백삼십사.
와, 나 잘 뜨네.
잠깐만, 살살.
좀,
살살. 한 번 더. 질컷?
줄컷?
어, 지금 갈까요? 지금? 가능?
지금?
어.
가능, 가능, 가능. 아무도 없었어.
육십팔 줄.
와, 이거 뭐야?
육십칠 줄.
아니, <laughs> 나 방금 뭘 본 거야?
거의 삼십 줄 깠어요. 갑시다.
와, 진짜 개쩐다. 와, 나 뭐야? 와, 근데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진짜?
아, 다 보여드릴게.
아, 믿고 있습니다.
음.
파이팅!
화이팅! 아니, 우유씨가 갇혔어. 빨리 가자.
구도했죠.
우유씨가 갇혔어. 당장 회복 날려.
아, 아, 좀 설레는데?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당장 구해.
당장 구해.
여기 있으세요, 빨리.
나오나?
귀여워. 아, 저거요?
하울링, 하울링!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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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암수까지? 암수 넣을게요.
오케이.
어? 나 변신했어.
어, 잠깐만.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각성기 안 맞아.
저 들어갈게, 그냥. 색색색.
나와!
나, 나와?
응. 기다려. 안 돼!
어? 아니, 나!
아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있어!
무궁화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
어떡해! 나, 나 왜 갔지? 아니, 어.
가만히 있으란 말이야. 거기 앉아서 차 마시고 있으란 말이야. 들어가서.
참아지고 있을걸.
어? 못 살아, 정말. 이 여자 진짜. 어, 진짜. 한시라도, 한시라도 떼어놓을 수가 없네. 불안해가지고. 어? 가만히 있어봐. 어디 갔어? 안 돼! 냥냥!
입으로 피증! 피증, 피증.
오케이. 피징 온. 오케이. 오. 엉마이. 잠깐만.
어. 어.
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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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마이.
어, 피증 한 번 더? 피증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증!
빠! 내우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워있어.
아, 멋있다.
끝내줄게.
너무 멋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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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멋있어.
<laughs>
쿠크데이트가 말로키 편하네요.
이러니까 안 반할 수가 없지.
감사합니다.
거부할 수 없지. <laughs>
아, 너무 멋있다.
아하. 요 정도?
음, 음, 실제로 보니까 다르긴 하네.
음. 아, 요 정도.
너무 멋있다. 칠십 퍼센트.
<laughs> 칠십 번.
와, 네?
나가주세요, 건슬. 나가주실래요? 눈치가 없으시네. 아, 나간다. 어, 보냈어요, 내가. 내가 다 보내버렸어.
아, 진짜 너무.
어, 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하지 마세요. 친구 사이. <laughs> 아, 우리 친구 사이 한 달 연장 되겠네요. 오케이, 연장 신청 넣어놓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 연장까지. 아.